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지요? 선생님은 오늘 민쌤의 원포인트 영문법을 준비했습니다. 이 강좌는 제목처럼 여러분들이 헷갈려하고 어려워하는 문법 포인트를 하나 잡아서 선생님이 짧고 간결하게 설명해주는 영문법 강의라고 볼 수 있어요. 여담으로 오늘 많은 학생들이 선생님 저도 구독했어요 라고 하는데 하면서 선생님 목소리가 학교에서처럼 같지 않아요. 좀 달라요. 이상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사실은 학교에서 선생님이 하는 그 목소리 그대로 집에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자면 우리 가족들이 나를 이상하게 볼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옆집에서도 시끄럽다고 난리가 날 거고요. 자, 여하튼 오늘의 민쌤의 원포인트 영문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선생님이 첫 번째 뽑은 문법 포인트는요, 바로 이거예요. 나 오늘 민쌤 수업 정말 지루했어. 이런 거를 영어로 하면 어떨까요? 첫 번째, I was really boring. 두 번째, I was really bored. 헷갈리시죠? 여러분 빨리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답을 이야기하기 전에. 정답은 2번입니다. 여러분들 맞췄나요? 찍어서 맞춘 건 근데 소용이 없어요. 알고서 맞춰야 됩니다. 오늘의 문법 포인트는 이거예요. 내가 지루했다고 하면 왜 I am boring 안 하고 I am bored 이렇게 이야기할까? 바로 요 포인트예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시려면 분사라는 걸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아까 얘기했던 건 bored, boring은요, 전부 다 분사예요. 그런데 분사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가 있고요. 이 분사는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형용사와 유사해요. 나중에 형용사 설명은 다시 하는데 지금 넘어갈게요. 동사를 형용사처럼 쓰이게 한 것이 바로 분사인데 그 분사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가 있다. 자, 그럼 현재분사의 형태는 어떻게 생겼냐면 맞아요. 아까 boring처럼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요. 동명사도 똑같이 생겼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과거분사는 아까 bored 그랬죠. 그렇죠. ed를 붙입니다. 과거형하고 사실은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거 있죠. 외우는 거 3단 변화. 그렇죠. 그 불규칙 동사 변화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됩니다. 아무리 유능한 강사라도 그걸 쉽게 가르쳐 줄 수는 없어요. 그거는 규칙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현재 분사의 의미는 무엇이냐?
현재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능동이라는 말을 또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능동은요, 주어가 동작을 남한테 가하는 게 능동이에요. 그 다음에 진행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뭐뭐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행형 배울 때 어떻게 써요? be 플러스 ing. 그랬죠? 선생님이 이 중에서 하고 있다, 진행의 뜻을 갖고 있는 건 비동사라고 그랬어요? ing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ing가 진행의 뜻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분사기 때문에 현재 분사가 진행의 뜻을 갖고 있고 비동사는 뜻이 없어요. 문법적 역할만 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과거분사, 우리가 PP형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수동태는 어떻게 되는 게 수동태냐면 주어가 동작을 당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선생님이 어떤 친구에게 뽀뽀를 해줬어요. 그럼 선생님은 뽀뽀를 한 거예요. 능동이에요. 근데 그 학생의 입장에서 보면 뽀뽀를 당한 거죠. 그래서 당했다라는 의미로 행위를 받았다. 그래서 이때는 뭘 쓰냐면 수동태로 be 플러스 pp를 씁니다. 마우스로 글자를 쓰려니까 글자가 참 거시기 하죠. 자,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pp가 수동의 뜻을 갖고 비동사는요, 문법적 역할만 해요. 비동사를 보면 시제를 알 수 있고 인칭을 알 수 있고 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완료형은요, 아직 1, 2학년 학생들은 아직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have 플러스 pp형이 바로 완료형입니다. have를 쓰고요. 그 다음에 pp를 씁니다. 그리고 이미 이쯤 되면 눈치를 챘겠지만 have pp에서 완료의 뜻을 갖고 있는 건 뭐라고요? 그렇죠. have예요. 그 다음에 아니, pp예요. have는 아무 뜻이 없어요. 단지 문법적인 역할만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ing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뜻, <clears throat> 그리고 pp형 과거 분사는 수동과 완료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거 bored처럼 boring처럼 감정을 나타내는 영어의 동사들이 있어요. 이 동사의 성격을 알면 아까 그것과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그런 성격을 접목해서 여러분들이 그 문제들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영어의 감정 동사는요, 대부분이 타동사입니다. 타동사란 무슨 말이냐면 목적어, 을을이 필요한 거예요. 즉 아까 말한 것처럼 bore라는 것은요, bore라는 동사가 남을 느끼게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타동사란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excite 보세요. excite는 흥분이죠. 흥분과 관련됐어요. 그럼 흥미 있어 하는 거예요? 흥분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흥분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감정동사는 타동사예요. 남을 흥분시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아주 더 쉽게 얘기하자면 영어의 감정동사는 지가 느끼는 게 아니라 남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다시요. 영어의 감정동사는 지가 느끼는 게 아니라 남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그럼 excite는 지가 흥분한 게 아니고 남을 흥분시키는 거예요. 쉽죠? 흥분시키다. 서프라이즈는요, 지가 놀라는 게 아니라 남을 놀라게 하는 거예요.
Bore는요. 그렇죠. 지가 지루한 게 아니라 남을 지루하게 하는 거예요. Interest는요. 내가 재밌어 하는 게 아니라 남을 재밌게 하는 거예요. Please는요. 여러분 제발만 알고 있죠? 아니에요. Please는요. 동사로 남을 기쁘게 하답니다. 그러니까 지가 기쁜 게 아니라 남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Scare는요. 무서운 거죠? 근데 누가 무서운 거야? 내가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남을 무섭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amaze라든지 뭐 frighten이라든지 여러 가지 감정의 동사들이 있는데요. 뭐 satisfy, 뭐 만족이죠? Satisfy는 그러면 만족인데 만족시키다요, 만족하다요. 만족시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영어의 감정 동사는 지가 느끼는 게 아니라 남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가 느끼려면 어떻게 돼요? 느끼게 하는 걸 당해야 돼요. 그럼 자기가 느끼면 어떻게 된다고요? 수동태를 쓰셔야 돼요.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ovie is really interesting. 자, 그러면 그 영화가 주어예요. 그럼 그 영화가 interest 하면 재밌어 하다고요. 그렇죠? 지가 재미를 느끼는 거니까. interesting은요, 남을 재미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는 정답이 뭐야? 영화가 남을 재밌게 하나요? 아니면 지가 재밌어 하나요? 그렇죠. 영화는 사람들을 재밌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I am interested in English. 나는 영어에 재미를 느껴요? 아니면 영어를 재밌게 해요? 그렇죠. 영어에 재미를 느끼는 겁니다. 내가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영어가 재밌어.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He is surprising. surprising 놀래키는 거죠. 자, 그러면 그가 그 뉴스에 놀랐어요. 뉴스를 놀래켰어요. 그렇죠. 뉴스에 놀랐어요. 그러니까 놀람을 당한 거예요. 뉴스에 의해서. 그래서 보면 여기가 다 수동태죠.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수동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학원이나 선생님들은 이렇게 가르치세요. 야, 사물이 주어면 무조건 ing고 사람이 주어면 무조건 pp야. 얼뜻 보면 맞는 말 같은데 거지 같은 말이고 위험한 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언어는 수학이 아니에요. 너무 쉽게 하려고 하면 원리를 모르고 쉽게 가려면요, 정말 큰 코 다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네 번째 약간 어색하지만 이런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He is scaring, scared his friend 그랬습니다. 여기 볼까요? 사람이 주어죠? 그것만 알면 당연히 scared라고 찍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영어가 안 늘어요. 원리를 아세요. 자, scare는 뭐예요?
무섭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뒤에 볼까요? 그의 친구가 왔어요. 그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의 친구를 무섭게 하고 있어요? 아니면 무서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의 친구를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럼 목적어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scaring이죠. He is scaring his friend. 그가 그의 친구를 지금 겁주고 있습니다. 무섭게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문법 배운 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영어의 감정동사는 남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가 느끼려면 PP형, 남을 느끼게 하는 거는 ing. 쉽죠? 자, 오늘의 민쌤의 원포인트 영문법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